AB와 BC, CD의 길이가 2로 같고 AD는 3인 등변사다리꼴 ABCD에서 선분 BC 위를 움직이는 점을 E, 직선 AE와 직선 CD의 교점을 F라고 하재. 점 C와 점 E 사이의 거리를 X, 점 C와 점 F 사이의 거리를 fx라고 할 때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모양으로 알맞은 것을 구하래. 지금 삼각형 EFC와 그리고 AFD는 서로 닮음이지. 그래서 x 대 3은 fx 대 fx 더하기 2가 될 거고, 그럼 3의 fx는 xfx 더하기 2x가 돼서 fx는 x-3이고 마이너스 x와 같다가 돼서 fx는 x-3분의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, 얘는 원점을 지나고 그리고 정리해보면은 x-3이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이런 개형을 그리게 될 거야. 그리고 2에서는 4의 값을 갖게 되겠지. 그래서 이거 생각하고 내려가 보면은 지금 만족하는 그래프의 모양이 곡선이면서 이런 형태를 띠는 거는 1번밖에 없지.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야.